아멘. 이 시간 거룩한 주일 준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나와서 이곳 현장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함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그 말씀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에게도 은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거룩한 주일 준비를 위하여 우리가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많은 성도들의 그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곳에 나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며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께도 성령 충만함으로 부어주셔서 그 선포되는 말씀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듣는 모든 성도들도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깊은 임재 가운데 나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주님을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오 장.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시기에 비교적 짧은 시간 데살로니가 지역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삼 주 정도 머물면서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마게도냐 전체와 아가야 지역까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로 부흥 성장했습니다. 왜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단기간에 영향력 있는 교회로 부흥을 했을까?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라는 기록이 있어요. 이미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어, 회당이 형성이 되어 있었고 그 유대인 회당에는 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여 회당 모임에 참석하던 사람들이 큰 무리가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안식일에 회당에 나와서 예배하고 구약 성경을 배우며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무리들이 그 회당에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의 권함을 받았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사회적 지위와 영향력 있는 여성들, 주로 귀족이나 고위직 아내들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여성들이 종교적 모임과 그 활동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사회적 지위가 있고 영향력 있는 이 여성들이 복음을 듣고 개종하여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데 큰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구성원들을 보면 소수의 어, 복음을 듣고 개종한 유대인들, 그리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사회적 지위가 있는 여성들이 교회의 주축이 되어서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어, 그 주변 도시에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러한 교회 공동체가 어, 되어는 그런 부흥과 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어, 그곳에 미리 준비를 해놓은 것이죠. 그곳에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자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로 마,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믿음으로 굳건히 뿌리 내릴 수 있었던 그 이유를 강력한 성령의 역사 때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듣는 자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환난 중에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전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전도해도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준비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삶에서 역사하셔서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시키시고 기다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통로로 사용될 뿐이죠. 내가 말을 잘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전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는 순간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마음에 복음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때가 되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어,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 아버지께서 이유 없이 갑자기 하혈을 하시다가 쓰러지셔서 어, 새벽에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병원에서 어, 하혈이 멈추었지만 며칠 동안 입원하시면서 어, 하혈을 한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셨어요. 그 입원 중에 옆에 병상에 있는 한 아저씨가 있, 계셨는데 어, 그분은 말기암 환자로 여러 해 동안 그렇게 투병 중에 있었습니다. 그 옆에 이제 아내 되는 분이 간호를 하고 계셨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그 두 분을 보시면서 어, 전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계속 감동이 마음에 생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두 분에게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두 분이 어, 스폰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들으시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믿겠다고 그렇게 영접 기도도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병원에서 여러 검사를 했는데도 그 이유를 찾지 못해서 그렇게 그냥 퇴원을 하셨는데요. 퇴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옆에 있는 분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병원에 입원하게 하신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것을 잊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께서 사역하시는 교회에 그 남편을 간호하던 아주머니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때 남편에게 복음을 전해주셔서 남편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가시기 전에 자녀들과 가족들에게 이러한 유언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가족 모두는 예수님을 믿어라.
그래서 돌아가신 후에 자녀를 포함한 모든 가족이 어, 청주에 있는 우리 교단 상당교회에 등록을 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렇게 감사하다라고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때 들은 이야기인데, 오래전부터 남편의 누님이신 그 누님이 항상 남편을 위해 기도하고 그렇게 전도를 했지만 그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시다가 그 병원에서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참 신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 누님을 통해 기도의 씨앗을 계속 뿌린 거죠. 준비를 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러 전도를 통해 그 가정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신 거예요. 그분이 유언을 통하여 가족 전체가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유언을 통해 그 자녀들을 비롯한 가족 전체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강력한 성령의 역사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할 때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누군가는 복음을 강력하게 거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택하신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삶을 주관하시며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시키고 계신 것이죠. 누군가의 기도를 통해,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통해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무엇이냐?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를 우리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씨앗은 우리가 뿌리지만 그 안에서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는 짧은 기간에 부흥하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졌지만 그들이 받는 환난과 박해 또한 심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지역은 그리스 로마 우상들을 숭배하는 문화와 관습이 그들의 삶 가운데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고, 또 로마 황제 가이사를 신격화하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오직 주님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주님이시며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전파한 것이죠.
이것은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던 그 상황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듣고 어, 개종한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오직 예수님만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자 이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압박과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짧게 머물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이와 같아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유대인들이 그들을 정치적으로 고발하고 그리고 박해가 더욱 심해지자 데살로니가에서 급하게 피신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바울과 실라가 떠나고 환난과 핍박이 더욱 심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믿음을 버리지 않고 더욱 순수한 신앙으로 예수님 다시 오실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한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이 사도 바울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와 시기에 관하여 쓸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 이유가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재림하시는 날은 밤에 도둑이 찾아오듯이 갑자기 임한다는 것을 이미 여러 차례 설명을 했고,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재림의 시기는 인간이 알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살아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삼 절에 보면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에 보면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자 할 그때라는 표현이 있죠. 어, 이것은 그 당시 로마의, 로마가 말하는 정치적 슬로건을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팍스 로마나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면서 로마 황제가 그 권력과 힘으로 세계를 지배함으로 온 나라의 평안과 안전을 보장한다라는 그러한 정치 전, 아, 정복 전쟁의 정치적 정당성을 내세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이 폭력과 착취로 약속하는 평안과 안전을 진정한 평화로 보지 않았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없는 거짓된 평안에 불과하고 주님 재림하시는 그때에 심판으로 그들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힘으로 주는 가짜 평안과 안전은 언제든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참된 평안과 안전은 오직 주님 안에 있음을 선포한 것이죠. 사 절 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이 주는 가짜 평안과 안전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재림이 두려움이고 심판의 날이지만 믿는 우리들에게는 영광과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지 말고 깨어 있으라 라는 그 말씀은 영적으로 둔감하거나 도덕적으로 방종한 상태에 빠지지 말고 늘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의 어둠에 동참해서 술 취한 사람들처럼 방탕한 삶을 살지 말고 낮에 속한 자답게 영적으로 깨어서 거룩한 삶을 유지하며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을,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치 군사가 전신갑주를 착용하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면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주님 다시 오실 소망을 붙들고 그렇게 인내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덕을 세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오실는지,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주님 다시 오실 날에 도둑같이 아무도 모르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언제 오실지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늘 깨어 근신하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답게 거룩함과 정직함으로 살아야 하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소망의 투구를 쓰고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성실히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며 덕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마지막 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칭찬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와 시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늘 깨어 근신하며 서로를 격려하고 덕을 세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